반갑습니다. 차트를 분석하는 남자, 차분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차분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기가레인입니다. 기가레인을 보시기 전에 이제 2019년도가 며칠 안 남았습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 2020년도에는 이 차분남과 함께 대박 한번 노려봅시다. 기가레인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가레인은 2000년도에 설립된 반도체 장비 제조업 회사입니다. 지금은 기가레인 볼게 말 그대로 RF통신밖에 없습니다. RF통신으로 못 가면 방법이 없습니다. RF로 얼마나 갈 수 있을지 그게 관심사인데, 지금 주가를 이제 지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케플러 밸류 파트너스가 지분율 24.21% 들고 있네요. 대주주네요. 밴드 차트 보면 하락 추세죠. 뭐 어쩔 수 없죠, 이거는. 재무적을 보시면은 매출액이 2016년도부터 2017년, 2018년까지 보면 670억, 1000억, 1200억. 근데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29억. 2017년에 흑자냈다. 2018년도에 또 마이너스 20억 적자. 올해 분기 적자 엄청나네요. 당기순이익도 적자, 적자, 적자. 이번 올해도 적자가 심하고, 자산 총계 재무적으로는 보시다시피 크게 볼 게 없습니다. 안 좋습니다, 재무는. 네. 뉴스 한번 볼까요? 어떤 말들이 있었나? 쭉 보시면은 2019년 1월 달에 기가레인 5G 부품 공급 개시, 사상 최대 실적 경신 노력. 2019년 사상 최대 실적 경신을 노력한다고 했는데 그 결과는 특별히 없는 것 같네요. 하하. 그러면은 보자. 올해 거 보시면은 2019년 9월 달에 기사 보시면은 삼성전자가 5G 새 무선 설비의 전파 인증 완료했다는 소식에 기가레인이 강세에서 4.8% 올랐다. 삼성전자는 최근 5G 이동통신용 무선 설비 기기의 전파 인증을 완료했다.
기가레인은 관련 부품이 삼성전자에 공급되고 있어 앞서 정부의 5G 투자 소식에도 주가 상승한 바 있다라고 나오네요. 그만큼 이제 삼성전자와 기가레인이 관계가 있다는 걸로 보이긴 하는데, 그 기사를 보시면은 이거는 2019년 6월 기사입니다. 보시면은 삼성전자의 5G 기지국 RF 커넥터 공급 여부와 관련된 현재 확정된 사항은 아니며 3, 4분기 말 정도에 삼성전자의 공급이 될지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공급을 위한 테스트를 진행 중이다. 9월, 10월에 개발이 완료될 것이라고 전했다. 해당 고객사를 밝힐 수는 없다. 삼성전자의 납품 또한 확정된 건 아니며 하반기에 확인이 가능할 거라 했는데 지금 하반기가 한참 지났죠. 이제 내년에 오는데 아직까지 나온 게 없어요. 한다 안 한다. 꼬꾸라졌는지 뭐. 응? 주가를 봐야겠죠. 그러면 주가 보시면 일단은 외국인 최근에 쭉 들어왔어요. 그만큼 개인이 쭉 빠졌고 큰 거래량 자체가 없어요. 이거 보면은 하루에 보면은 거래량 해봤자 18만 이러네요. 거래량이 거의 없어요. 예. 쉽게 말하면은 관심 있는 사람들은 관심이 있는데 관심 없는 사람들은 크게 아직까지 기가레인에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2019년도부터 5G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이긴 했는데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장비업체들이 대다수 움직였어요. 이런 부품주, 짜잔 부품주들은 크게 움직인 게 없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KMW 대장주를 비롯하여 많이 움직였죠. 8배까지 또 올랐으니까는. 그리고 이제 주가 좀 떨어지고 조정주는 지금 판국인데 기가레인은 전혀 반응을 못했어요. 전혀. 그게 안타깝죠. 갔어야 되는데. 주가 보시면은 이 저점이었잖아요. 이게 보면은. 응? 2015년도, 16년도, 18년도 이게 저점이었고, 시작때 이게 언제고 이거, 2014년도에 다 저점이 있잖아, 이때가. 근데 이걸 깨고 내려왔단 말이야, 이거를. 응? 이걸 깨고 내려오니까는 당연히 추세가 깨지죠. 물론 여기서도 이미 추세는 보시면은 하락 패턴을 이어가고 있었어요, 여기서. 뚫을라 했으면은 이미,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뚫을라 했으면 이미, 이 자리에서 한번 돌파했어야 돼요. 이 자리에서. 돌파 못 했잖아요, 이게. 응. 양봉 이마에 터져놓고 또 음봉 이마에 터지고 쭉 빠졌죠. 응? 아직까지 그게 아니라는 거라. 근데 주가 쭉 빠졌죠. 지금 역대급으로 빠졌잖아요. 역대급으로. 이 바닥이 어딘지도 모르게 지금 이까지 빠졌잖아요. 이까지. 예?
지금 보시면은 이까지 빠진 다음에 여기서 한번 거래량 터져줬죠. 그리고 지금 주가 박스권 여기 있는데, 지금 현재 상태로 보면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좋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허나 2020년도에 한 번쯤 기대해 볼 만은 하다. 지금 당장 이 종목에 막 몰빵을 하거나 막 엄청난 금액을 투자하거나 이러기에는 위험성 부담이 커요. 재무적으로나 뭐 사업적으로 아직까지 뭐 나온 게 없이 하기 때문에. 근데 2020년도부터는 아무래도 부품주도 어느 정도 관심을 받고 진짜 5G가 이제 시작되는 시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러려면은 기가레인이 움직이려고 하면은 일단은 보시면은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그래도 한 이까지 지금 한 1900선까지 올려놔야 돼요. 올려놔야 그 다음 뭔가를 하지. 이것도 못 올린 상태에서는 뭐 주가 뭐 올린다 말한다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미 매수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은 보면서 뭐 손절을 하시든지 큰 그게 아니라면은, 아니면은 박스권 횡보로 계속 여 안에서 박스권으로 가신다면은, 이 안에서 계속 박스권을 움직인다면 주가가 이 안에서 조금 더 모아 가시든지 하시는 거고, 새로 매수를 하실 분들은 제가 봤을 때 1900원 뭐 2000선 돌파하고 난 뒤에 사도 늦지 않다. 제일 좋은 거는 이 라인들이 보이시겠지만은 여기 2200, 2300원 돌파하고 사면은 가장 좋다. 어찌 보면은 2300원 돌파하고 나면은 뭐 그 다음에는 뭐 2700원, 뭐 3000원까지도 가능하다. 2020년도에 충분히 노려볼 만한 종목이에요. 5G도. 네. 그러니까는 기가레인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차트를 분석하는 남자 차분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